에프 천부터 값을 계산해 봅시다. 구백구십칠이 나오고, 그 다음에 F의 구백구십구, F의 F 천사, F의 천일, 삼을 빼면은 구백구십팔 이렇게 되죠. F의 구백구십팔을 계산해 보면은 F의 F 천삼이 나오고 F의 천 구백구십칠, F의 구백구십칠을 계산해 보면은 F의 F 천이, F의 구백구십구, 요건 앞에서 구한 것처럼 구백구십팔이 나왔고, 음, 하나만 더 해볼까요? 구백구십육일 때 F의 F 천일, F의 구백구십팔, F 구백구십팔이 구백구십칠이고, 음, 여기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n이 만약에 짝수이면은 에프엔이 구백구십칠이 나오고, n이 만약에 홀수가 된다고 하면은 에프엔 값이 구백구십팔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음, 당연히 이제 n이 천 이하인 경우에 대해서. 그래서 이 사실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합시다. 만약에 n이 짝수고 음, 천 이하에 대해서 에프엔, 에프엔 플러스 이, F의 천까지 의 값들이 어, 모조리 이제 구백구십칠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에프엔 플러스 일, F의 n 플러스 삼, F의 구백구십구까지에 대해서 구백구십팔이 나온다고 가정을 합시다. 음, 강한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을 하고요. 강한 수학적 귀납법. 엔 마이너스 이일 때도 어, 성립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
F의 엔 마이너스 이가 F의 F n 플러스 삼이랑 같고, 여기서 n 플러스 삼은 귀납법 가정에 의해서 천삼 이하가 되면서, 그리고 이제 짝수에다가 삼을 더했으니까 홀수가 되겠죠. 먼저 n 플러스 삼이 천삼일 때와 천일일 때는 앞에서 n이 천일 때와 구백구십팔일 때였으니까 어, 성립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, 앞에서 직접 대입해가지고 값을 확인을 해봤죠. 그 다음에 만약에 n 플러스 삼이 천일보다 작은 홀수가 되면은 f의 fn 플러스 삼은 f의 구백구십팔이고 f의 구백구십팔이 구백구십칠이니까 그래서 역시나 f의 엔 마이너스 이도 구백구십칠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음, 따라서 에프 팔십사의 값은 팔십사가 짝수니까 구백구십칠이 되겠습니다.